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오르는 주식도 없고 항상 내리는 주식도 없듯이 12월 한 달간은 큰 폭으로 주식시장이 변동하지 않을 듯합니다. 물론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 이런 여파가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듯합니다. 그동안 조선해운 관련 얘기를 많이 해왔는데 오늘은 좀 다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주식 관련 뉴스나 리포트보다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정부의 정책입니다. 수소 관련 주식들이 최근 몇 달간 핫했고 풍력 관련 주식들이 몇 달간 핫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핫하다기보다 점진적인 성장이 눈에 띄는 회사입니다. 11월 30일까지는 점진적인 우상향이었는데 갑자기 핫한 종목이 돼버렸습니다. 1일에 갑자기 점핑할 줄은 저도 정말 예상 못했네요. 하지만 저는 아직도 초입 단계라고 봅니다. 하루라도 빨리 유튜브를 올렸어야 했는데 이틀마다 올리다 보니 그러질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회사는 LS전선입니다. 일단 LS전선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LS그룹의 계열사를 살펴보겠습니다. LS그룹은 LS가 모회사로 있고 LS전선이 자회사, 그리고 LS전선아시아는 손자회사로 있습니다. LS전선아시아는 베트남과 미얀마에서 생산 판매법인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LS전선은 전세계적으로 케이블 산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증손자 회사 3개는 각각 국가에서 활약하고 있는 법인을 뜻합니다. 계열사 관련 얘기는 마지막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고 LS전선이 어떤 회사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LS전선이 하고 있는 사업 부문은 에너지, 산업전선, 통신, 소재 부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실상 에너지 부문과 산업전선이 겹치는 항목이 많은데 회사는 이를 구분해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LS전선 분기보고서를 보면 관련 매출을 다 묶어놨기 때문에 LS전선 분기보고서보단 모회사인 LS의 분기보고서를 참고해야 합니다. 보시면 LS전선 매출의 대부분은 산업용 전선과 에너지 사업 부문입니다. 에너지 사업 부문에는 초고압 케이블, 해저 케이블 등이 있고 산업전선 부문에는 산업용 특수 케이블, 산업기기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LS 에너지 사업 부문의 해저 케이블 부문에 회사의 주력 상품인 초고압 해저 케이블이 포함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근 3년간의 매출을 보시면 생각보다 에너지 사업 부문과 산업용 전선 부문의 매출은 큰 증가가 없었습니다. LS전선은 역대급 수주잔고를 쌓아가고 있다고 언론을 통해 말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생산 캐파를 크게 늘리지 않아 일정한 케이블만 납품하기 때문에 매출이 정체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캐파 부족으로 매출이 정체돼 있다는 것은 LS전선도 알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LS전선은 강원 동해시의 10만 4천 제곱미터 부지에 5천억 원을 투자해 해저케이블 2공장을 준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생산 능력이 2.5배 증가했다고도 회사는 밝혔습니다. 구자엽 LS전선 회장은 준공 기념사에서 글로벌 케이블 솔루션 리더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다만 최근 3분기까지 매출이 2019년과 2018년 동기간 매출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동해시 신공장을 통한 케이블 생산 후 납품은 아직까지 진행되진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내용은 3월 4일 기사입니다. 그리고 LS전선 아시아의 투자도 눈에 띕니다. LS전선 아시아는 LS비나, LS베트남, LS미얀마의 생산 캐파를 늘렸습니다. IBK 투자증권은 베트남과 미얀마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고부가가치 제품 수요에 대응할 공급 능력도 갖춰 실적이 성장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여태까지는 다 서두였고 제가 진짜 할 말은 지금부터입니다. 일단 회사가 캐파를 늘려서 공급량을 증가시켜 매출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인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11월 30일 리포트에서 볼 수 있듯이 지난해 말 수주잔고 1조 9천억 원에서 올해 3분기 말 수주잔고 2조 800억 원으로 수주잔고도 확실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의 먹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는 리포트에서 나온 5년간의 오스테드와의 초고압 케이블 우선 공급권 계약을 보시면 앞으로의 장밋빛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리포트에도 나왔지만 LS전선은 11월 24일 세계 1위 풍력업체 오스테드에 5년간 초고압 해저케이블 우선 공급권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우선 공급권이란 오스테드가 어떤 해상풍력 프로젝트를 담당했을 때 가장 먼저 LS전선에 접촉해 물량을 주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이미 오스테드가 LS전선의 케이블 기술력을 세계 최고로 인정하고 있다는 얘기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스테드는 8조를 투입해 인천 바다에 세계 최대 풍력발전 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140여 개의 해상풍력발전 설비를 지을 생각이며 이 풍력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을 육지로 옮기기 위해 대량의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 구체적인 사업계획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거의 대부분의 물량을 LS전선이 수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스테드는 풍력 터빈을 공급해 관련 풍력발전 단지를 조성하게 됩니다. 이는 국내 유일의 풍력터빈 업체 두산중공업과 비교해 오스테드가 월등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그러나 이미 LS전선은 뛰어난 케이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오스테드와도 우선 공급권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안팎으로 LS전선이 관련 사업의 케이블 사업을 수주할 가능성이 매우 큰 것입니다. 사업 규모가 전 세계에서도 역대급으로 추진되는 풍력발전 단지 프로젝트인 만큼 관련 사업이 시작하는 순간이 LS전선의 실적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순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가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LS그룹에서 현재 상장되어 있는 회사는 LS와 LS전선 아시아입니다. 저는 LS전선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 불행하게도 이에 직접 투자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LS전선 아시아보다 LS에 투자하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제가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LS 산하에는 LS전선, LS니꼬동제련, LS산전, LS엠트론 같은 뛰어난 회사들이 즐비합니다. 그리고 LS전선이 LS 매출 가운데 약 45%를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큽니다. 즉 LS전선의 호재는 LS 주식에 충분히 영향을 끼칠 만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련 계열사들도 LS전선과 상당 부분 중간재 생산으로 엮여 있으니 실적이 괜찮은 상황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부가 한국판 뉴딜 정책을 추진하면서 사실 뜬구름 잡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수소 사업은 아직도 걸음마 단계를 지나고 있습니다. 가장 실현 가능성이 빠르고 현재도 이미 진행 중인 사업은 바로 태양광 사업과 풍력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태양광 사업은 이미 한화솔루션이 압도적인 강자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타 업체들이 살아남기 힘든 상황입니다. 반면 풍력은 사업 부문이 상당히 나눠져 있습니다. 오스테드와 같은 풍력 터빈을 담당하는 업체, 부유물체나 기둥을 담당하는 삼강 MNT나 포스코, 그리고 케이블을 담당하는 LS전선 등이 있습니다. 여러 분야에는 경쟁자들이 있지만 LS전선에게는 유독 경쟁자가 없습니다. 대한전선은 LS전선에 비빌 정도로 잘 나가는 회사는 아닙니다. 따라서 그린뉴딜 정책이 추진되면 될수록 LS전선의 매출은 증대될 것이고 이에 따라 모회사 LS의 주식도 긍정적인 시그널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